안녕하세요. 김건희입니다. 사주팔자는 그저 삶을 이해하는 거울일 뿐 종교를 넘은 따뜻한 학문입니다. 사주팔자는 미신이다? 신앙과는 맞지 않, 않으니까 가까이 하지 마라? 운명에 얽매이지 말고 믿음을 가져야 한다? 이런 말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독교이든 천주교이든 불교이든 혹은 무종교이든 간에 사람들은 사주팔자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마음 한켠에 경계심을 품곤 합니다. 마치 그것이 신성한 종교를 위협하는 무엇이라도 된 듯 말입니다. 하지만 질문해 보세요. 정말 그럴까요? 사주팔자가 누군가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세상의 진리를 왜곡하는 불경한 것일까요? 아니면 단지 삶을 이해하고자 했던 인류의 오래된 지혜 중 하나일 뿐일까요? 사주란 무엇일까요? 생명을 기록한 시간의 언어입니다. 사주팔자는 인간이 태어난 시간과 공간의 정보를 기반으로 삶의 기운과 흐름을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기원은 오래전 동아시아의 음양오행 사상에서 비롯되었고 시간과 자연, 인간의 상호작용 속에서 패턴을 찾아내고자 했습니다. 연, 월, 일, 시 네 가지 기둥 중 사주를 바탕으로 하여 그 안에 숨어있는 천간과 지지의 조합을 살펴보는 것, 이것이 사주의 기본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단순한 구조 안에 담긴 의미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주는 단지 너의 운이 좋다, 이때 재물이 들어온다 예언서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은 이런 성향을 지녔고 이런 삶의 리듬을 따라 움직일 때 가장 편안하다는 인생의 나침반에 더 가깝습니다. 사주는 신앙이 아닙니다. 믿음이 아니고 관찰이죠. 기독교, 불교, 천주교 등 모든 종교는 인간의 삶을 신과의 관계로 풀어냅니다. 신의 뜻, 신의 사랑, 업보와 윤회 등의 각각의 종교에서 삶의 원리를 설명하는 방식이죠. 그 모든 설명에는 신이나 절대적 존재가 전제합니다. 반면 사주 명리학은 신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의 개입을 전제로 하지 않고 그저 인간이 태어난 시점에서부터 이어지는 시간의 흐름, 기운의 변화, 계절의 순환을 관찰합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사주는 믿는 것이 아니라 읽는 것입니다. 예언이 아니라 이해이고 종교가 아닌 분석입니다.
그래서 누가 물어봅니다. 기독교인인데 사주를 봐도 되나요? 불교 신자지만 이런 건 믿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태어난 생일을 기억한다고 해서 그것이 종교를 배반하는 일일까요? 계절이 바뀌는 이유를 설명한다고 해서 믿음을 저버리는 것일까요? 사주는 그저 당신의 삶을 이해하기 위한 또 다른 언어일 뿐입니다. 삶을 위로하는 도구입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이끄는 길잡이 역할이죠. 사주를 공부하고 사람들의 사주를 읽어주며 깨닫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이해받고 싶어 한다는 것, 그리고 삶의 방향을 묻고 싶어 한다는 것. 이십 대 청년이 묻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앞날이 캄캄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삼십 대 여성이 눈물로 말합니다. 결혼도 일도 다 틀어진 것 같아요. 혹시 이게 제 운명인가요? 오십 대 가장이 한숨을 쉽니다. 퇴직 후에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그동안 무엇을 잘못한 걸까요? 그들에게 사주는 말해줍니다. 당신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지금의 시간이 그렇게 흐르고 있을 뿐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듯 당신의 삶에도 순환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 멈춤일 뿐 끝이 아닙니다. 이 단순한 메시지 하나로도 사람들은 위로를 받습니다. 사주는 결코 사람을 단죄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흐름과 성향을 보여주고 그에 맞는 행동의 조언을 건넬 뿐입니다. 어느 종교가 되었든 어느 철학이 되었든 그 핵심에는 결국 사람을 돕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주도 그중 하나일 수 없을까요? 종교를 뛰어넘는 사람을 향한 학문. 실제로 많은 종교인들이 상담을 받습니다. 사주는 종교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사주는 누구의 신앙을 훼손하지 않습니다. 그저 사람이 스스로를 이해하고 조금 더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언어일 뿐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변할수록 그 언어는 더욱 절실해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경쟁, 빠른 변화, 정신적 혼란, 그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에게 사주는 말없이 등불이 되어줍니다. 당신의 사주는 당신만의 나침반. 누구에게나 사주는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태어난 시간이라는 단순한 정보에 기반하여 그 안에 담긴 삶의 그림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주가 운명을 확정 짓는 것 아닙니다. 오히려 사주는 말합니다.
당신의 성향은 이러하니 이런 방식으로 세상과 조화를 이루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이 흐름을 지니고 있으니 지금은 준비하고 멈출 시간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시기적인 흐름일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정직하고 따뜻한 말입니까? 사주팔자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누구나 사주를 볼 수 있죠. 기독교이든 불교인이든 무종교인이든 나이와 직업, 학력과 배경, 신념을 막론하고 사주는 언제나 당신에게 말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당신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외롭지만 당신 안에는 아직 펼쳐지지 않은 가능성이 남아 있어요. 그것을 함께 읽어봅시다. 사주는 믿음을 강요하지 않아요. 그저 함께 읽고 함께 이야기하고 함께 걸어가자고 손 내밀 뿐입니다. 종교를 넘어 사람을 향해 사주팔자는 종교가 아닙니다. 신을 대신하지도 않고 절대적 진리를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사람을 향한 하나의 도구이며 삶을 함께 이해해 보려고 오래된 언어일 뿐입니다. 종교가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라면 사주는 방향을 비추는 나침반입니다. 어느 것도 틀리지 않았고 어느 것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믿음의 길 위에 사주가 함께할 수도 있고 믿음이 없어도 사주는 당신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어요. 사주는 종교가 아니라 이해입니다. 판단이 아니라 공감이죠. 당신을 미혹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있는 그대로 안아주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 언어에는 오늘도 누군가의 가슴에 희망으로 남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레나 사주타로 김건희였습니다.